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에스디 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항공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항공대는 이천이십육 학년도에 달라진 부분이 있어요. 뭐가 달라지냐면은 뭐 작년까지만 학부로 선발했었던 게 이제 학과로 선발을 합니다. 자, 요렇게 이제 몇몇 학부가 이제 학과로 개편이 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요거예요. 그 학생부 반영 방법. 그러니까 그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 같은 경우에는 작년이랑 동일해요. 동일한데 어, 여기 학교장 추천 전형이 작년에는 이제 전 과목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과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 영어, 과학 교과에 이제 전 과목이 다 들어갔는데, 이제는 교과별 다섯 과목, 이제 스무 과목. 그러니까 작년에는 이제 교과 성적 우수자만 스무 과목 반영했고 학교장 추천 전형은 전 교과를 다 반영했는데, 이번에는 이 학교장 추천 전형도 이제 스무 과목을 반영한다. 그래서 교과 성적 우수자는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스무 과목을 반영하면서 최저가 있었던 전형이었고요. 그리고 학교장 추천 전형은 이제 교과별 전 과목을 반영하면서 최저가 없었던 전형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학생부 반영 방식이 이제 두 개가 동일해졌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소프트웨어 항공교통물류, 이제 항공운항, 자율전공, 경영학부 같은 경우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사회과학교과 중에서 이제 잘하는 거 하나를 이제 선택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했냐면 사회 또는 과학교과에서 이제 이수학점이 이제 높은 거를 반영하겠다였는데, 이제 이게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사회과학 중에서 잘한 거 다섯 개를 이제 조합을 할 수도 있게끔 변한 것 같아요. 이거는 어, 모집 요강이 나와야지 이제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여튼간에 이제 요런 것도 작년에는 어, 요 학과는 이제 사회교과면 사회교과 다섯 개, 이제 과학교과면 과학교과 다섯 개였는데, 이제는 이제 혼용이 될 수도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제 이건 크게 중요한 건 아닌데, 이제 이과 쪽에서 작년에는 이제 그 교과를 지원할 때, 그러니까 수학은 이제 미적기하라는 이제 교과목을 이제 이수를 했었어야지 지원이 계속 가능했었는데, 이제는 이제 그런 거 없이 지원이 가능하다인 거고요. 어, 전형을 보면 논술 전형은 이제 논술 백이고, 이제 여기 그 최저 기준을 적용하는 전형은 이제 논술 우수자랑 교과 성적 우수자 요 두 개만 있고, 나머지는 최저를 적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작년에 이 두 개가 이제 최저를 적용하고 최저를 안 적용하고 내신 산출이 좀 달랐었는데, 이제는 내신 산출을 동일하고 최저의 유무 정도로 이제 바뀐다 보시면 되고, 어, 학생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제 국수영사, 국수영 뭐 과학, 그러니까 국어, 영어, 수학, 과학은 이과 쪽 요로 학과들을 이제 국어, 수학, 영어, 과학 교과를 반영하고, 이쪽에 이제 여기 항공교통, 항공운항, 자율전공, 경영, 항공경영 같은 경우에는 국어, 영어, 수학, 이제 사회 혹은 이제 과학 교과에서 이제 교과별 다섯 과목을 이제 선, 선택하는 거겠죠. 어, 수능 최저 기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했지만 논술 우수자랑 교과 성적 우수자만 적용한데 이함 육이다. 그리고 뭐 수학은 뭐 확통이나 뭐 미적이나 기하는 아무거나 응시해도 되고, 근데 탐구도 사탐, 과탐, 직업탐구 이제 아무거나 응시해도 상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입시 결과를 한번 보시면은 교과 성적 우수자, 그러니까 작년에도 이제 스무 과목 반영하고 지금도 스무 과목을 반영하는 그쪽, 그러면서 작년, 작년 올해 동일하게 이암육이라는 최저를 갖고 있는 교과 성적 우수자는 공과대학 같은 경우에 평균 이 점 사 등급이었고 칠 컷은 이 점 오 등급이었고요. 에이아이 융합은 이 점 육이 평균이었고 이제 칠 컷은 이 점 팔 등급, 스마트 드론은 이 점 팔에 이 점 구, 에이아이 자율 어, 시스템공학과가 제일 낮았네요. 그러니까 삼 등급이었고 평균 삼에 이제 칠 컷도 삼 등급이었고, 어, 자율전공의 이제 공학 계열의 이 점 이에 이 점 오가 나왔고요. 그리고 항공경영대학은 이제, 어, 이 점 일 등급 엄청나게 높게 나왔네요. 항공운항도 일 점 칠 등급으로 가장 높은 쪽의 학과였고, 자율전공학부의 이제 이학, 사회 이쪽에가 이 점 삼에 이 점 오 이렇게 나왔어요. 학교장 추천 전형 같은 경우에는 작년엔 전교과가 들어갔잖아요. 근데 여기가 발표하는 점수는 뭐냐면, 어, 교과별 다섯 과목이다. 이제 올해 기준의 점수를 공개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에는 작년 점수보다는 이제 올해 높아지겠죠. 왜냐면 이제 작년에는 국어의 전과목, 수학의 전과목, 영어의 전과목, 과학의 전과목에서 올해는 교과별 다섯 과목으로 이제 반영 과목 수가 줄어들었으니까. 그런데 여기가 이제 전과목의 점수가 아니라 올해 기준의 점수를 공개를 했어요. 공과대학 같은 경우 이 점 이, 이 점 삼, 에이아이 융합은 이 점 삼에 이 점 오, 스마트 드론은 이 점 구에 이 점 구, 에이아이 자율 시스템은 이 점 육 등급이었고, 이제 자율전공의 공학적성은 이제 이 점 일에 이 점 삼, 어, 항공경영대학은 일 점 구에 이 점 삼, 엄청나게 높았네요. 항공운항도 일 점 오, 일 점 육이었고, 자율전공의 이학적성, 사회적성은 이 점 삼에 이 점 삼 정도가 나왔다. 그래서 어, 여튼간에 작년에는 전교과가 다 들어갔고 이젠 다섯 과목인데, 그러니까 이 점수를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냐인 거죠. 근데 여기가 이게 좀 낮은 건 조금 이제 못 믿겠다. 스마트 드론은 이 점 구 등급, 교과별 다섯 과목을 하면서 최저가 없었을 때 이 점 구 등급 합격했는데 올해도 이 점 구 등급이 합격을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렇게 약간 물음표가 생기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이 점대 한 초반, 중반, 초중반 정도가 나왔는데 이 점대 후반은 조금 좀 그렇다. 그렇죠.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종합전형은 이제 미래인재 전형을 보시면은 이제 공과대학 그 평균 삼 점 일에 이제 최저가 칠 점 육, 에이아이 융합은 삼 점 삼에 사 점 오, 스마트 드론은 삼 점 오에 삼 점 팔, 에이아이 자율주행은 이제 삼 점 사에 삼 점 팔, 항공경영의 이학, 사회는 이 점 팔에 삼 점 오고 삼에 사 점 일, 항공운항은 이제 일 점 구, 이 점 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도 이제 그 멋대로 해석을 하는데, 여기가 이제 칠 점 육까지 합격했으니까 내가 만약에 오 등급이면 나는 여기에서 들어갈 수 있냐? 아니죠. 우리는 어떤 걸 봐야 되냐? 이 평균 점수를 봐야 돼요. 이 평균 점수. 그러니까 어, 내가 이쯤에는 있어야 돼요. 그 이것보다 엄청나게 벗어나서 내가 사 등급이, 오 등급, 육 등급인 학생도 뭐 지원할 수 있긴 하겠지만서도, 그러면은 이게 이 최저 점수가 저 뒤에, 그러니까 평균은 막 여기에 거의 다 있어요. 거의 다 막 이쯤에 있어. 여기, 여기가 이제 삼 등급이고 이제 사 등급이 오 등급이면은 거의 다 여기가 있고, 오 등급, 육 등급에서 이게 한 명 있고 한 명 있고 대략 이제 그런 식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요, 요쯤에 거의 다 붙어 있고 오 등급, 육 등급은 거의 이제 한 명, 두 명밖에 없는데 이제 그래도 그 점수가 이제 찍히는 거죠. 그러니까 종합전형에서는 결국 이제 평균 점수 언저리에 내 점수가 있어야지 일단은 이제 지원할 수 있고, 내 서류가 엄청나게 좋으면은 뭐 여튼간에 이렇게 변수를 볼 수 있긴 하겠지만서도 웬만하면 이 평균 점수에서 일단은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교과성적 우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 점수를 이제 신뢰할 수 있는 거고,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에는 뭔가 작년에는 우리가 이제 그렇게 선발을 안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저, 그 교과별 전 과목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점수 여기를 지원했는데 여기서 다섯 과목 뽑아가지고 이 점수를 이제 공개한 것도 조금 이상하긴 해요. 그러니까 그 이건 요 점수는 좀 이상하긴 하고, 그래서 이제 이쪽 학교장 추천에서 뭔가 좀 변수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조금 들긴 합니다. 그래서 교과 성적 우수자는 얼추 요렇게 나올 테고, 근데 에이아이 융합 같은 경우에 삼 등급 나왔던 거 요런 거, 그러니까 이쯤 정도는 좀 이상한 거죠. 혼자 삼 등급 나오는 거. 그래서 이 점대 중후반 정도는 교과 성적 우수자에서는 쓰기에는 맞는 것 같은데, 학교장 추천에서는 이 점대 중후반이 이제 쓰기는 조금 어려운 거죠. 그리고 여기는 이 점대 초중반 정도가 써야 되는 쪽의 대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항공대는 올해 이제 달라진 부분이 있죠. 아까도 봤지만서도 음, 여기 학교장 추천 전형에 이제 내신 산출이 이제 바뀌었다. 그리고 어, 이쪽에 교과성적 우수자에서도 작년이랑 달라진 거는 이게 이제 요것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겠지만, 작년엔 국수영사, 국수영과 이제 이렇게 여기, 여기는 이제 요 학과들 여기 사탐 과탐을 못 섞, 못 섞었었는데 이제 사탐 과탐을 섞을 수가 있으면은 여기서도 입시 결과는 이제 상승할 요인은 조금이라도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항공대는 이제 그렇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학부에서 이제 학과로 하면 이제 모집인원 줄겠죠. 뭐 작년에 막 스무 명 뽑았으면 이제 열 명, 열 명이니까 여기가 이제 인원 자체가 이제 조금 이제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라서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지원할 때 고려를 한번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항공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